알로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릉입니다. 네, 오늘은 이 블랙핑크 분들의 Lovesick Girls Dance Tutorial 준비해 보았는데요. 저는 각 센터 파트의 안무를 땄고요. 어, 일 절의 후렴 안무와 이 절의 후렴 안무가 똑같이 거의 반복되기 때문에 일 절만 충분히 외우셔도 이 절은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따실 수, 프리스타일 구간이 많기 때문에 스스로 하실 수 있을 거라 믿고 네, 일 절의 tutorial 준비해 보았습니다. 커버 영상과 tutorial 참고 영상은 제가 full 커버로 준비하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참고해 주시면서 그러면 tutorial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알로하.
네, 저희가 처음에는 반주가 나올 때 가사가 나오기 전까지는 가만히 서 있을 거예요. 포즈를 뭐 이렇게 지어주셔도 되고 상관은 없어요. 서 있는 포즈는 서 있다가 가사가 시작되면은 오른발 왼발 이렇게 걸을 건데요. 오른발부터 걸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 투, 쓰리, 포 하고 오른발 왼발 마저 두 걸음 더 걸으면서 오른발 나갈 때 오른손 나가면서 들고 왼발 나갈 때 왼손 들고 그대로 왼쪽 방향으로 돌아줄 겁니다. 자, 전주가 끝났다 생각하시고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그대로 저희가 손을 하트를 크게 그렸다가 잡을 거예요, 가슴을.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까지만 하트를 그릴 건데요. 그 저희가 총 하트는 네 번 그리고 가슴에 손 얹는 거는 세 번만 하시면 됩니다. 이때 하트 그릴 때 저희가 몸을 넘기시면서 넘겼다가 가슴 잡을 때 몸 잡아주시고 같이. 그래서 두 번째 잡고 세 번째 and 네 번째 갔다가는 요렇게 오른손은 뻗고 왼손은 손등이 보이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입술 풀고 앞으로 옆으로 갈 거예요. 이때는 걸으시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 투, 쓰리, 포 이렇게 하면서 자리 옮겨주시면 됩니다. 저희 걷는 것부터 한번 다시 해볼게요. 처음에 걸으시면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하시고 원, 투, 쓰리, 포 이렇게 올 겁니다. 손동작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처음에 입, 옆에, 앞에, 옆에. 오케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시 여기서부터 가볼게요. 이 상태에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시고 그대로 저희가 약간 이 손을 안듯이 갈 건데요. 이때 풀어주시면 됩니다. 안듯이 갔다가 그대로 다시 한번 더 저희가 여기서 풀고 왼손, 오른손 잡고 하나, 둘, 셋, 넷 갈 건데요. 저희가 이 상태잖아요. 푸시고 왼쪽, 오른쪽 잡고 열어줄 건데 가슴 열어줄 때 하나 왼쪽 발 디디면서 라, 아, 아, and 가실 때 한번 열고 닫으면서 오른발 왼발 가고 한 번 더 열고 닫으시면서 다리 모아줄 겁니다. 이해하셨죠? 자, 여기서 풀었다가 왼손 오른손 and 라, up, and 라, 아, up 이렇게 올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여기서 풀고 왼쪽 오른쪽 and 라, 아, 아, 라, 아, up 하고 한 번 더 오른쪽으로 한 번 더 하나 and 둘 and 총 왼쪽 두 번 오른쪽 두 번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됩니다. 자, 풀었다 치고 왼쪽 오른쪽 잡고 하나 and 하나 둘 차 오른쪽 and 하나 오른쪽 하시고 그대로 오른발 왼발 한 번씩 걸을 거예요. 그래서 오른발 왼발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손을 내밀 거예요. 돌려서 오른쪽 왼쪽 내밀었다가 무릎 펴고 무릎 굽히면서 이렇게 손을 올려줄 건데요. 왼손 위에 오른손 밑에, 아 왼손 밑에 오른손 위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리사씨 파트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 저희 걸으시면서 앞으로 가시면 돼요. 앞으로 걷고 걷고 왼손 오른손 피고 and 이렇게 올 겁니다. 한번 다시 해볼게요. 오른발부터 걷고 걷고 오른손 오른손 피고 and 하시고 오른손 왼손 넘길 건데요. 원래는 멤버들 팔 이렇게 잡고 있거든요. 그걸 약간 버리듯이 가는 건데 저희는 잡았다 생각을 하고 오른손 왼손 넘기고 다시 오른손 잡아줄 거예요. 응? 여기서 다시 넘기고 and 잡으시고 그대로 왼손은 골반에 두시고 오른, 오른손 들어주시고 골반 오른쪽을 돌려주고 돌려줄 건 오른쪽 총 두 번 돌려줄 건데요. 처음에는 이 포즈로 돌리고 두 번째는 왼손 끌고 가서 풀면서 돌릴 겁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하고 팔 쭉 뻗었다가 두 번 탕탕 끊어주고 그래서 여기서 쿵쿵 이때 두 번 끊을 때 무릎도 같이 들었다가 두 번 내려주시면 됩니다. And 쿵쿵 and 쿵쿵 오케이? And 쿵쿵 and 쿵쿵 하시고 하나 둘 위에 어깨 한번 털어줄 거예요. 위에 어깨 털고 손 X를 만들 건데요. 여기 손 마디가 보이게끔 X 만들고 굴려서 이번에는 여기 손 등 쪽이 보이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돌릴 때 저희가 지금 오른쪽을 보고 있던 상체를 왼쪽으로 돌려주시면 돼요. 다리가 왼쪽 무릎 나와 있는 걸 오른쪽으로 나오게끔. 쿵, 짠. 자, 그럼 저희 처음 제니씨 파트부터 리사씨 파트까지 한번 쭉 해볼게요.
처음에 전주가 끝났다 생각하시고 오른발 걸으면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쿵, 짠, 쿵, 짠, 쿵, 짜잔, 쿵, 짠 하시고 입 옆에 앞에 치우고 그대로 풀어주고 왼쪽 오른쪽 잡고 하나 둘 셋 잡고 오른쪽 에나 오른쪽 에이 오른발 걷고 리사씨 파트로 왼발 하나 둘 피고 and 넘겨주고 잡고 돌리고 and 풀고 에이 쿵쿵 and 쿵쿵 and 쿵쿵 and 짠 짠 하시고 리사씨 파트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기서 하나 오른발 저희가 지금 왼쪽을 갔잖아요. 그럼 오른발 내미시면서 일 만들고 쿵 할 건데요. 여기서 돌리듯이 살짝 살짝 찍고 쿵 차 쿵 짠 다시 한번 쿵 짠 and 끌고 와서 방향 바꾸면서 똑같이 쿵 짠 하시고 그럼 저희가 내려가 있잖아요. 이거를 앞으로 칠 거예요. 손바닥도 같이 앞으로 쳐주시면 돼요. 치고 이때 완전히 배 명치를 내밀었다가 넣는다는 느낌으로 해서 치고 어깨 오른손으로 왼쪽 어깨 치고 그대로 바로 지수씨 파트 넘어갈 겁니다. 왼쪽 손으로 얼굴 쓸면서. 자, 리사씨 파트 한번 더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아, 여러분들 제 속도 말고 여러분들 진도 속도에 맞춰서 영상 진행하시면 되십니다. 저는 같이 하는 상대가 없기 때문에 조금 빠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영상 속도 배속을 늦추셔도 되고 아니면 멈췄다가 다시 재생하시고 외우시고 진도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저희 리사씨 파트 오른발 걷고 걷고 오른손 왼손으로 피고 and 손 넘기고 잡고 돌리고 and 쿵 and 딴 따단 딴 따단 딴 따단 쿵 짠 and 차 and 차 치고 A까지. A 하셨으면요, 왼손으로 얼굴 쓰시면서 앞에 보고 어깨 잡는다 생각하시고, 원래는 이게 리사씨랑 지수씨 같이 합동 동작 하는 건데 저희가 이렇게 같이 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있다고 생각하시고 와서 앞에 잡고 내밀 거예요. 왼발 나가면서 여기 가슴 같이 내밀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해볼게요. 쓸고 와서 둘, and 내밀어 주시고 손을 일을 이렇게 만들어줄 건데요. 밖에 안에 잡을 거예요. 그래서 쓸고 하나, 둘, 셋, and 넷에 그대로 반대로 웨이브 해줄 겁니다. 골반부터 앞으로 쭉 올려주시면 돼요. 쭉 올려주시고 앞을 약간 그 이것도 리사씨 팔을 옆으로 지수씨가 조종하듯이 벌리거든요. 근데 저희는 그렇게 <laughs> 못하니까 그냥 자신의 팔을 쭉 벌려주시면 됩니다. 쭉 벌리고 헤매는 걸까 하면서 뭔가 찾듯이 오른쪽 왼쪽 한 번씩 한 번씩 봐줄 거예요. 오른쪽 봤다 왼쪽 봤다가 옆으로 나와서 하나 둘 이렇게 위에 찍고 아래로 양팔 쭉 뻗어서 찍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지수씨 파트 해볼게요. 저희가 여기서 치고 치고 에 와서 하나 둘 셋 앤 넷에 올라오고 팔 잡고 헤매는 걸까 쿵 짜 하시고 이제 우리 로제씨 파트 나올 건데요. 앞으로 호다닥 나와서 오른손으로 웨이 팔 웨이브 한 번, 두 번 할 건데요. 이때 같이 골반 또 앞으로 이렇게 두 번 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처음에 오른쪽 하나, 둘 하시고 양팔로 정면 하시고 옆에 왼쪽 찍을 거예요. 그래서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으로 넘겨줄 겁니다. 그래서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다리 모으시면서 팔 벌렸다가 손 이렇게 모아줄 거예요. 팔 크게 해서 모아주시고 저희가 골반 돌리면서 저희가 또 팔 내려줄 거예요. 와서 풀어주시면서 이렇게 크게 풀어주시면 돼요. 와서 여기 찍고 와서 골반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돌리면서 팔 풀어주시고 안고 그대로 또 한번 팔 크게 벌릴 거예요. 크게 벌렸다가 그대로 주먹 잡으시고 하나, 둘. 인데 빠밤으로 갈 거예요. 쑥 와서 빠밤. 오케이? 자, 그러면 저희 지수씨 파트부터 로제씨 파트에서 후렴구 들어가는 것까지 한번 쭉 해보도록 할게요. 저희 여기 지수씨 파트 팔로 얼굴 쓰는 것부터 왼팔로 얼굴 쓸고, 자, 여기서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이렇게 쓸었으면요, 그대로 하나, 둘, 셋, and 넷에 올려주시고 와서 오른쪽, 왼쪽 이동해서 찍고 정면 보면서 쿵 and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자, 이렇게 착착 하시고 그대로 바로 저희가 하나, 둘 하고 이 손, 손등, 손목으로 머리를 두 번 때려줄 건데요. 이때 골반 왼쪽 방향으로 하나, 둘 하시고 머리도 같이 넘겨주세요. One, two, three, four로 올 겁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고개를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뒤에서 돌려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착 잡을 거예요. 박수 치듯이 밑으로. And 쿵으로 올 겁니다. 그래서 one, two, three, four, and 하시고 그대로 이 손 그대로 어깨에서 하나, 둘, X에서 풀듯이 착, 착 하는데요. 이때 오른쪽 다리 오면서 점프, 점프 해주시면 됩니다. 자, one, two, three, four, and 쿵, 쿵, 착 넘기시면서 다리 탕 들어줄 거예요. 마지막으로 탕 드시고 오른발 나오면서 팔을 이렇게 열려, 열어주고 줄넘기 하듯이 열고 팡팡 열고 올 겁니다. 쿵 따당 쿵 하시고 왼발 점프하면서 너 찍으시고 왼발 다시 왼오로 다리 열어주시면서 팔을 넘겼다가 쿵 올 겁니다. 다시 한 번 더 여기서부터 해볼게요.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쿵 넘기고 찍고 팔 여기 왼쪽에서 오른쪽 뒤로 넘겨주시면 됩니다. 넘기고 하나 넘겼을 때 왼쪽 골반 나오고 and 다리 모아주시고 내려와서 가슴 쿵 닫힌 거를 열어주시면 됩니다. 쿵, 딴 이렇게. 자, 요거 천천히 한번 하고 조금 속도 높여서 연결해 볼게요. 자, 이 후렴 안무는 뒤에 한 번 더 똑같이 나올 거니까 잘 기억해 주셔야 돼요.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딴, 딴, 차 넘기고 팡팡 쿵 짜잔 쿵 따란 탕. 오케이? 자, 하시고 이번엔 아 덥다 하듯이 손, 왼손으로 부채질 해줄 거예요. 이때 살짝 무릎 굽혀서 요렇게 이런 식으로 상체가 먼저 가고 다리가 따라가듯이 움직여 줄 거예요. 그래서 왼쪽 방향으로 볼 겁니다. 그래서 We are the girls 이렇게 끌어줄 거예요. Lovesick Girls. 오른손으로 땀 닦고 왼손으로 땀 닦을 건데요. 이때 오른손 갈 때 왼발 밟으시면서 밟고 그 다음에 오른발 밟으시면서 왼손 하시고 점프할 거예요. 하나. 이거는 방향이 멤버들마다 다른데 저는 지수씨 맞습니다. 걸 하시고 하나. 오른손 들면서 왼쪽 점프, 왼손 들면서 오른쪽 점프, 이번에 손 합차면서 왼쪽으로 점프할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으로 올 겁니다. 이해하셨죠? 다시 여기서부터 갈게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차, 차, 차 치고 손 양손 밑으로 팡 크게 내려주시면서 오른발이 가고 이런 모양 만들어 주시고 손을 오왼으로 때릴 거예요. 하늘을 때리고 옆으로 쳐줄 거예요. 오른손, 왼손 요렇게. 자, 이때 다리가 쿵짜짠으로 갈 겁니다. 보셨죠? 오른발, 왼발로. 그래서 치시고 쿵짜짠 하시고 그대로 넘겨서 일, 숫자 일을 어깨에다가 갖다 대시고 어깨 두 번 톡톡 두드려 주시고 손 넘겨서 치면 됩니다. 자, 한번 다시 저희가 두 번째 Lovesick Girl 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 Lovesick Girl R, R 하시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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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치고 오왼 때리고 넘겨서 일 만들고 어깨 톡톡 손 쿵 하시고 오른쪽으로 저희가 자연스럽게 이동할 거예요. 그래서 원, 투, 쓰리, 포, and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인데 이것도 이게 로제씨랑 지수씨가 같은 방향이고 이제 나머지 제니씨랑 이사씨가 다 반대 방향으로 갈 거예요. 근데 저는 로제씨, 지수씨 파트 봤기 때문에 그 방향으로 오른쪽부터 갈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와서 하나, 둘, 셋, 넷 하시고 다리 벌리시면서 오른쪽 가면서 오른쪽 발 밟으시면서 오른손을 크게, 아, 왼손을 크게 오른쪽 방향으로 놓아줄 거예요. 하나, 둘 돌려서 셋, 칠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하나, 둘, 셋, 무릎 들고 이렇게 해서 원, 투, 쓰리, 포 하고 넣어 찍으면서 원, 투, 쓰리, 포 걸어주시고 이제 멤버들 손 잡고 이렇게 가는 동작이 있는데 저희는 혼자 그냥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수씨 봤기 때문에 저희가 왼쪽 방향으로 갈 거예요. 이렇게 다리 끌어주시면 돼요. 왼호 밟으시면서 왼쪽, 오른쪽 다리 끌고 오시면 돼요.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여기서부터. 그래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셋, 쿵 하시고 오른쪽 봤다가 정면 보시면서 손 X 만들 거예요. 하나, 둘, 셋 와서 제가 두 번 점프 점프 할 건데요. 이때 오른손 두 번 치시면 돼요. 그래서 점프 점프 하고 왼, 왼손 들면서 오른손 내리시면서 오른발 나오고 하나, 둘 하고 그대로 왼발 나오면서 오른손으로 쉿 만들었다가 넘겨주고 왼손으로 쉿 하고 왼발 끌어당겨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 둘 내려주시고 와서 하트 만들고 그 다음에 앙 물어주시면 끝입니다. 자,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희가 이제 후렴 안무 한 번만 더 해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기서부터 seven, eight, love. 아, 여기서부터 할게요. We are lovesick girl and 쿵 따다다다 넘기고 쿵 줄넘기 쿵 찍고 빰 빰 빰 and 쿵 and 아이 더워 and girl and 점프 and 쿵 찾아 지고 넘겨서 일 톡톡 and 쿵 짝 하나 둘 셋 넷 셋 오른쪽 왼쪽 넘겨서 쿵 하나 둘 셋 and 쿵 차 and에 점프 점프 치고 and 쿵 and 쿵 쓸고 오른손 크게 벌리고 무릎 낮추시면서 눈 가리고 버리고 and 하트 하면서 오른쪽 보시고 앙 해주시면 됩니다. 네, 제가 준비한 분량은 여기까지고요. 어, 아무래도 뒤에 후렴 안무가 이 절이 똑같이 반복되니까 일 절만 충분히 외우셔도 뒤에 안무는 여러분들께서 어렵지 않게 따실 수 있을 겁니다. 네, tutorial 참고 영상과 거울 모드 영상은 full cover로 준비할 테니까요. 여러분들께서 그 영상 참고하시면서 또 제가 놓친 디테일한 부분들이나 혹은 여러분들 봤을 때 이렇게 바꾸면 더 좋을 것 같다 하시는 부분들은 이렇게 변경하셔도 아무 문제가 되지 않으니까요. <laughs> 그렇게 하시면 되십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또 다음 tutorial과 커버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그때까지 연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